네.
고파지는데 자, 이번 시간은요. 자, 세상의 아침이 준비한 야심찬 프로젝트 굿모닝 밥차 이용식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아주 반가운 분들을 만나고 오셨다고요?
예, 아, 삼청동을 만나고, 아니, 그, 가만있어. 삼청동은 여기 갔었지. 자, 오늘 제가 만난 분들은 누구냐? 시원한 목소리. 들으면 들을수록 기분 좋은 목소리.
예.
아, 그냥 이 목소리 들으면 속이 뻥 하고 뚫리고, 이 목소리 들으면 고속도로가 뻥 하고 뚫리고, 하여튼 오늘 이 목소리의 주인공들, 여러분 감 잡으셨죠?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밥 찾아가자!
굿모닝 밥차!
내가 하는 거예요, 그거는. 굿모닝, 굿모닝 밥차. 오늘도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힘차게 힘차게 달려갑니다.
야.
오늘은 특별히 우리 밥브라더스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어띠띠 빵빵!
바람처럼 달려보자.
뭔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지금 저분들의 끼는 점점 나와요.
자, 저희들은 바람을 타고 약간의 빗줄기도 타고 이 현장에 도착한 우리 밥차 브라더스 굿모닝 밥차. 자, 오늘 저희들이 서 있는 곳은 바로 고속도로 서울 톨게이트 교통정보센터를 찾아왔습니다.
아하.
오늘 여기 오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예, 저는 이 고속도로를 탈 때마다 항상 궁금한 것이 있었어요.
네.
그 교통정보를 알려주시는 그 상쾌하고 기분 좋은 분의 그 주인공이 과연 누구신지.
그러니까요.
우리나라에 깔려있는 고속도로 연장 길이는 몇 킬로 정도가 되는지 가장 궁금해요.
아하. 아, 예리하신데요?
네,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네.
참 세상에 일 급 비밀이야 조용히 얘기해.
아,
어, 뭐라 그러셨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자, 이곳이 바로 대한민국 고속도로 안전을 책임지는 본부입니다.
본부.
밥차의 큰형인 제가 꼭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아, 여기가 고속도로 상황을 한눈에 알 수 있다고 하는 고속도로 상황실.
어허.
상황. 이야, 모니터 무지하게 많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만은 이게 바로 이 장면이 우리 대한민국의 고속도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상황이 여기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아침 일곱 시가 되니까요.
네.
벌써부터 도로가 꽉꽉 막히면서 출근길 정체가 시작됐습니다.
꽉 막혔어요.
여기는 어떤 선입니까?
영동선 막고 있는데요.
영동선.
예, 예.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제 서창부근하고 북선 광교 쪽 지금 정체가 있습니다.
네.
서울 방향 일직에서 금천 정체 들어갑니다.
뭐라고 그러시죠?
예, 지금 저희 상황이 있어가지고요.
상황이라는 게 어떤 뜻입니까?
아, 정체 있으면은 연계 구간 해가지고 저희 또 문자 정보 전광판에 또 넣어야 합니다.
어.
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이제 정보가 나가는 거죠.
지금 어디에 정체 뭐 이런 글자가 나오는
그러니까 고속도로 지날 때 많이 보셨죠? 바로 여기서 보낸 겁니다.
씨씨티비가 모두 한 몇 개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까?
궁금했는데.
씨씨티비가 제가 알기로는 칠백칠십칠 개로 알고 있습니다.
야.
와. 그러니까 고속도로 삼 킬로미터마다 씨씨티비 한 대꼴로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인지 사고가 나자마자 실시간 눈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아이고. 네. 네.
다섯 대 사고까지 다 보이네. 어떻게 하셨어요?
지금 장, 아, 전화가 옵니다. 그 고객들이 제보를 아. 저, 주세요.
어. 전화가 일로 오면 여기서 바로 또 순찰대한테 연락을 하나요?
저희 그 도로공사 저희 직원들 그 네, 예.
도로공사 직원들이 출동하는 거예요? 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인터뷰 중에도 모니터에서 눈을 못 떼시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 상황실에.
상황실은 총 삼십 명 정도 근무를 하는데요. 교대를 하기 때문에 사 교대를 하기 때문에.
사 교대입니까?
예.
시간이 한 팀이 몇 시간 동안 근무하나요?
그는 날짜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사, 육에 어허.
지금 보통 밤에 들어오면 열한 시.
와.
제가 이제 삼 교대 한 지 한 사 년 정도 됐는데요.
사 년.
예. 지금은 좀 많이 적응이 돼서 그러면 안 돼.
저랑 비슷하죠?
처음에는 이렇게 적응이 안 돼서 좀 낮에 자게, 자게 되면은 이렇게 밤에 잔 것처럼 그 피로감이 이렇게 풀리지 않고.
음. 집에서 아침을 드시는 편입니까? 안 드시는 편입니까?
잘 못 먹는 편입니다.
못 먹는 이유는?
그냥 뭐 이렇게 퇴근하고 가면은 아침 먹고 바로 자기 좀 그러니까 그냥 아니 자, 야식은 별로 안 먹고 그냥
야식? 난 쌀이 없는 줄 알았어요.
본격적으로
자, 이번에 만날 분들은 누구냐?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죠? 궁금했던 그 얼굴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근영 씨.
교통 캐스터 이분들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언뜻 봐도 S라인 몸매, 얼굴이 기대가 됩니다. 궁금합니다. 누굴까요?
야,
지금 question mark. 네, question mark를 딱 가리고 있는데 목소리만 좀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큐.
고속도로 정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도로공사 교통정보센터였습니다.
이야, 많이 들어봤어요.
와, 상쾌한 기분.
진짜 목소리 예쁘세요.
이 목소리도 졸다가 하, 조금만 더 목소리를 더 들려주시지. 아, 이렇게 아쉬운 그런 목소리 같아요.
네. 이 목소리를 딱 들으면 막 차분해지는 거예요.
차분해.
막 열받다가도 그냥 차분해지는 목소리 같습니다.
직접 얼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이쁩니다. 아름답습니다. 목소리만큼 예쁩니다. 몇 년 차예요?
저는 오 년 차요.
오 년 차.
네.
오. 평소에 이렇게 이쁘게 하고 하세요? 오늘 촬영 온다 그래서 이쁘게 하세요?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평소에.
평소에, 예, 평소에. 이 메이크업하고 헤어, 이거 누가 만져줍니까?
방송이 너무 이른 시각이어서 전날 미용실에서 담당 선생님이 해주세요.
아, 전날 헤어를 하고 앉아서 잡니까?
하고 주무시는 거예요?
얌전히 자야죠. 얌전히 자야 돼요.
아유,
오늘 비가 오잖아요.
네.
빗길에 그 우리 운전자분들한테 안전을 위해서 어떤 비가 오는 고속도로를 소개한다 그러면.
뭐.
네, 오늘 아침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빗길에서는 평소보다도 이십 퍼센트 감속 운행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하시고요. 이 시각 현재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달래내부터 한남대교 남단까지 정체 보여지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정보였습니다.
네.
정말 있습니다.
얼굴도 예쁘시고 말씀도
달래주고 있잖아요.
쏙쏙 들어오는군요.
달래내.
그러니까요.
어, 정말 어울리네.
책 읽어주시면 다 공부
달래내 어울리네. 부산, 부산 땡네.
아이고.
위험한 보면 제가 혼상태 빠져요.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가장 싫은 날.
연휴 때 쉬어본 적이 없어요. 몇 년 동안.
아, 연휴 때.
추석하고 설하고 제일 바쁠 때거든요.
우리 연예인들이나 캐스터 여러분들은 연휴 때가 더 바빠.
네.
그렇죠. 이야, 그 보너스 안 나와요?
보너스가 뭐 조금 있기는.
아, 있긴.
사장님, 연휴 때, 휴가 때 보너스. 왜 날 줘? 자, 많이 기다렸어요. 굿모닝 밥차. 오늘의 추천 요리는 연근밥입니다. 연근밥. 연근밥 재료는 연근과 밥, 고기, 채소, 치즈 등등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만드나요?
자, 그럼 연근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연근의 속을 파내고 그 속에 넣을 갖은 재료를 볶은 후에 밥과 조물조물 섞어서 연근 속에 팍팍팍 넣어주면 됩니다. 이때 치즈를 조금 넣어주면 맛있게 됩니다.
아, 그렇겠네요.
도시락으로 싸갖고 다니고
찜통을 열고 연근밥을 찜통 속에 넣고 이십 분 동안 쪄주세요. 알록달록하고 맛있는 연근밥 완성!
야.
보기 좋은 밥이 맛도 좋다고 정말 맛있게들 드시더라고요.
네.
이제 목소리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목소리 많이 쓰시는데 그 연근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목에?
네. 그리고 우리 연을 연, 연근을 이렇게 잘라보다 보면 그 왜 이렇게 약간 끈적끈적하게 나오는 게 있잖아요.
음. 예, 예, 나오죠.
그게 이제 뮤신이라는 성분이라 가지고 그게 이제 위벽 보호 작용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콜레스테롤을 이렇게 낮추는 작용도 하고요.
오호.
그다음에 이제 단백질을 이렇게 소화 촉진하는 작용을 합니다.
연어로 이렇게 맛있는 별미가 나올 줄 몰랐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소스가 마음에 들어요.
딱 먹으면서 무엇보다도 아 정말 내 몸에 건강함이 들어오는구나.
야.
이거에 느껴졌어요, 정말.
이분 직업을 또 하나 가져야겠다. 요리 프로그램에 소개해드릴까? 굿모닝 밥차! 오늘은 대한민국 고속도로를 책임지고 있는 교통정보센터를 찾아와서 수고하는 이분들에 대해서 신랄하게 한번 파헤쳐봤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신 분이야. 지금도 모니터 앞에서 계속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데 이분들 건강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One, two, three, four. 아침밥을 먹자. 아침밥을 먹자. 오, 아침밥.
네, 이러고 삼십 분 있었습니다. 배고파서. 자, 오늘 소개해드린 연근밥. 이게 정말 모양도 좋고 맛도 있고 영양가로도 아주 만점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저녁 때 만들어놨다가 내일 아침에 드시는 게 어떤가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릴 건 연근을 고를 때 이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놔둔 그것보다는 흙이 약간 묻어있는 것을 골라서 집에서 깎아서 드시는 게
음.
음.
좋다고 전문가께서 말씀하십니다.
어.
그 전문가는 저지요. 그리고 너무 큰 알보다는 적당한 알이 참 좋다고 합니다.
아.
연근밥.
네.
아하, 어떠십니까?
너무 큰 거보다 적당한 것도 좋다는 것도 전문가의 말씀이신 거죠? <laughs>
그렇죠. 뭐 기분 나쁘세요?
아니요.
말 많은 거보단 내가 오히려 더 나아. 뭐 여러 군데 다닐 필요 없이 저는 연근밥 하나로 밀겠다 이런 얘기예요.
네.
네.
다음 주에도 연근밥 드실 건 아니잖아요.
자, 넘어가세요. 네.
<laughs> 네, 굿모닝 밥차 출동을 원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좋은 아침 메뉴 알고 계신 분들은 생방송 세상의 아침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어, 좋은 글들도 남겨주시고요. 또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용식 잘 봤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